함께 보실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오늘 그 본문의 말씀 가지고 생명으로 이끄는 성령, 생명으로 이끄는 성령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로마서 팔 장의 말씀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 안에서 누리는 가장 놀라운 축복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신학자는 이 로마서 팔 장을 기독교 신앙의 성소 중에 지성소다라고 그렇게 표현하기도 하였습니다. 로마서 팔 장이 우리에게 들려주는 우리가 신자로서 누리는 놀라운 그 복 가운데 오늘 본문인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이제 두 가지가 제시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정죄로부터 자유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 일 절 말씀을 보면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더 이상 정죄함이 없다라고 합니다. 자, 그 바로 앞 구절인 칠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을 보면 이 바울은 인간이 고민할 수 있는 가장 실존적인 고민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다시 한번 그 앞절인 칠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을 보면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어, 그렇습니다. 우리의 육신은 죄의 법을 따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유, 우리의 육신으로 행하는 모든 일들, 또 우리의 삶은 결국 하나님 앞에서 심판받고 정죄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분이 우리를 건져내심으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우리는 그 정죄함을 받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 절은 이제라는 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일 절을 보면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정죄함이 없다라는 것이죠. 과거에는 정죄받을 수밖에 없는 자였지만 그리스도 예수를 믿고 그분 안에 속한 이제는 그 정죄로부터 해방된 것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단 말입니까? 이 절을 보니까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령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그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기만 하면 율법을 다 이루신 그 예수님의 의를 우리가 가지게 되는 것이죠. 마치 옷을 바꾸어 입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율법을 다 이루신 그 예수님의 의의 옷을 우리가 입게 되고, 우리가 입고 있던 그 더러운 죄의 옷을 십자가에 예수님께서 가져가신 것이죠. 이천 년 전 골고다 언덕에서 일어났던 그 사건이 나의 사건이 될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성령의 역사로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이루신 그 모든 속죄의 사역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이천 년 이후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실제적으로 적용시켜 주셔서 그 구원의 효력을 가져다 주시는 것이 바로 성령의 사역이다라는 것이죠. 성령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는 우리에게 생명의 법을 주시고 우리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생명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으로부터 우리를 해방시켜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축복입니까? 이것이야말로 우리 인생이 얻을 수 있는 가장 놀랍고 최고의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은 언제나 이 해방을 스스로 얻으려고 하였습니다.
누구나 죽음을 두려워하죠. 죽음 이후에 경험할 그 영원한 형벌을 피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육신으로 행하는 모든 노력은 이 해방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왜냐? 육신의 일은 하나님의 뜻과 늘 반대로 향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칠 절 말씀 보니까요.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의 생각, 그래서 그 육신의 생각으로 말미암아 일어나는 모든 육신의 일은 하나님의 법에 굴복할 수 없고 안 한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스스로 생각하는 그 생각의 끝은 어디로 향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기도하지 않고 말씀 보지 않고 계속해서 우리의 이성만으로 생각해서 이르는 그 판단의 끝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는 방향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룰 수 없는 그 일을 하나님께서 성령의 역사를 통하여서 이루어 주시니 이것이야말로 우리에게 가장 놀라운 은혜이고 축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성령 안에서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 육 절 말씀 보니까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아무리 지금 내 앞에 놓인 문제를 내 육신의 생각으로 고민하고 발버둥 쳐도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성령님을 의지하고 성령님께 맡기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그때 참 평안이 찾아오는 것이죠. 우리의 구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아무리 고민해도 우리 스스로 우리를 구원할 수가 없습니다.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저 사망에 가까울 뿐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성령 안에서 간구할 때 우리 안에 생명과 평안이 주어지는 것이죠. 성령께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두 번째 놀라운 축복이 무엇이냐? 그 성령께서 우리 안에 항상 내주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 구 절과 십일 절을 보면 계속해서 뭔가를 전제로 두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구 절 볼까요? 구 절 보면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그다음에 십 절입니다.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자, 마지막 십일 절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자, 계속해서 뭘 얘기합니까? 성령이 거하시면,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면 어떻게 되는지를 세 번에 반복하여서 강조하고 있죠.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람이고 예수님과 같이 부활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 성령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고 계신 것이죠.
여러분, 이 세 번의 전제 질문은 정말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지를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신다는 그 사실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 강조해 주는 것이죠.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면 이렇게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데, 그런데 알고 보니까 그 성령이 우리를 떠나지 않고 항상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알 때 이것이 얼마나 큰 축복이 되고 감격이 되는지를 깨닫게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께서 지금 저와 여러분 안에 내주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최대한의 것보다 더 큰 축복입니다. 이 놀라운 축복을 매 순간 우리가 기억할 때에 우리는 늘 감사하고 감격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 감격 안에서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삶의 문제들 또한 감사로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우리가 날마다 성령을 따라 살아갈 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삶을 살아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아까 팔 절에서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이 말을 반대로 하면 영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지금도 살아계신 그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 살아갈 때 영에 있는 자들은 우리의 매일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인간의 제일 되는 목적 아니겠습니까? 오늘도 성령을 의지하고 성령이 인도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소망하며 기도할 때에 우리는 그 성령 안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을 살아갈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육신의 생각이 아니라 우리 안에 살아계시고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그 성령님 안에서 그 성령의 생각을 따라 살아감으로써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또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